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자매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에 봬요.
여기 옆에 털뭉치는 뭐예요?
아, 예, 인사시켜드릴게요. 예, 이름은 목화고요.
목화.
네, 청각장애 도우미견 할 아이예요.
예, 예. 아, 그러면 자매님이 지금 임시 보호라고 하는, 예?
네, 네, 퍼피워킹이라고요. 저는 퍼피워커고, 이제 퍼피워킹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시각장애인 도우미견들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아,
근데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이제 청각장애 계신 분들한테 이제 소리가 나면 알려주는 역할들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음, 음, 되게 귀엽네요.
네. <laughs> 너무 예쁘죠?
종은 무슨 종인가요?
푸들이에요.
아, 푸들.
네.
푸들도 이쁘죠.
네, 이제 3개월 됐어요.
예. 오늘은 어떤 작업이 있나요?
네.
소개 한번 시켜주시죠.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한테 의뢰가 들어온, 이제 수리 요청이 들어온 묵주인데요.
어,
이렇게 오래 사용하셔가지고 나무 묵주에 천연나무거든요. 나무 묵주인데, 네.
묵주 팔찌네요.
나무 이 묵주 팔찌인데 이제 오래 착용해서 이렇게 때도 끼고 색도 많이 변색이 됐어요.
음,
그러니까 나무 자체의 색깔은 이 천연 장미목이거든요. 근데 원래 색깔인데 이제 광택이라든지 광택을 잃었고 그 다음에 이제 때도 좀 끼고 그랬어요.
음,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다시 원래 나무처럼 완전히 이렇게 반짝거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윤기나 이런 그 색상은 좀 되돌릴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음, 음,
요거는 이제 제가 진열하면서 햇빛에 오래 바랜 아이들이거든요. 요것도 같은 방법으로 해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예, 예,
그래서 오래 가지고 계신 묵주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손때가 많이 묻은 묵주도 조금 어느 정도는 세척이 가능할 거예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의 세척도 되고, 그리고 관리.
네. 음,
평상시에 이제 규칙적으로 이렇게 나무 묵주를 관리를 해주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 또 원래 색을 잘 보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제가 이제 군대 있을 때 이제 나무 묵주를 많이 썼는데, 뭐 딱히 관리라기보다는 그냥 샤워할 때까지.
모카가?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근데 나무 묵주는 물에 젖었다 마르면서 갈라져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아주 잘 말려진 나무로 이제 보통 이런 알들이 제작되지만, 오구, 오구 힘들어.
네. 이거, 이거,
내려가서 막 뛰고 싶은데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그런 나무들이 에? <laughs>
나머지를 갈라진다.
아, 갈라지는 거. 그러니까 물에 젖었다 말랐다를 하면서 그게 갈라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가능하면 이렇게 목욕하실 때는 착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갈라진 나무는 이제 깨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나무는 이제 복원이 좀 어렵고요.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러기 전에 이렇게 뜨거운 물에 담그지는 마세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샤워하고 세수하고 손 씻고 이런 정도는 괜찮은데 막 이제 뜨거운 물에 담그고 샤워하실 때도 뜨거운 물에 오래 담궈져서 이렇게 나무가 불게 정도로 이렇게 담그시는 건 좋지 않아요.
음, 네, 네. 음, 아, 그럼 목욕할 때 그러면 빼고 해야 되겠네요.
네. 가능하면 빼주시는 게 좋아요.
네. 신체 일부라고 생각하고 늘 가지고 다녔는데.
네. 네. 요 나무들은 전부 다 염색하지 않은 천연 나무예요. 그래서 요건 장미목이고, 요건 노블레스라는 나무고, 여기는 이게 녹단하고 흑단하고 섞여 있는 거예요.
예, 예. 음,
흑단은 이제 피아노 건반 만드는 나무 아시죠?
잘 몰라요.
그 왜 피아노 건반 흰 건반 검은 건반 있잖아요.
예.
그 검은 건반이 색을 칠한 게 아니라 원래 나무예요.
어, 플라스틱 아니었고요?
네.
어, <laughs> 아, 그, 그렇구나.
<laughs> 어느 집 피아노 쓰시고? 네, 그 피아노 건반의 검정 건반이 그 흑단이라는 나무예요.
예.
그래서 그 나무가 원래도 색깔도 검정이고 단단한 나무인데 이제 이렇게 이제 좀 광택을 잃은 정도고 이 녹단 색깔은 좀 많이 변색이 됐어요.
예. 네.
녹단은 훨씬 더 녹색이었는데 이게 좀 햇빛에 오래 있으면서 변색이 됐어요.
음, 한번 볼까요?
네.
어떻게 변색이 됐는지 한번
좀 자세히 보일까요? 그늘이 져서 이렇게.
들어봐 주실래요? 예. 어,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색이 변색되고 광택이 좀 죽은 정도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요걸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착용하시다가 저한테 AS가 온 거예요.
음,
이제 늘어난 거는 다시 이제 끼워서 조여드릴 거고, 요렇게 때가 껴있고, 군데군데 희끗희끗 때가 좀 껴있죠.
음, 이거 카카오 초콜릿 같은데?
네. <laughs> 이 나무는 제가 디자인 특허를 갖고 있는 나무예요.
예. 오, 이거 자매님 만드신 거예요?
네. 그래서 요 나무를 지금도 다른 업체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저한테 디자인 특허가 있다는 거는 기억해 주세요.
어, 음, <laughs> 예,
그리고 네. 그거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세척하고 이제 좀 전혀 뭐랄까 좀 촉촉해 보이게 바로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집에 보시면 이런 오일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는 몸에 바르는 오일인데 베이비 오일이라든지 많은 종류의 오일이 있잖아요. 어떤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사실 콩기름, 참기름 이런 것도 괜찮은데, 근데 그런 걸 하면 이제 <laughs> 계속 팔에서 고소한 냄새가 나니까, 네, 그런 것보다는 그냥 좀 몸에 바르는 오일들을 이용하시면 좋을 거예요.
어, 그러죠, 그러죠. 음,
그래서 그거를 그냥 수건, 그냥 타올이거든요. 저희 보통 쓰는 타올에다가 조금 이렇게 적셔주시고요.
예,
그래서 얘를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벌써 색깔이 많이 달라졌죠.
음.
이렇게 기름으로 쭉 먹이면서 이게 닦아도 주시고 안에 기름을 먹이면서 약간 그 보호막처럼 코팅도 되는 거예요. 네, 확 달라지죠?
네. 이거 저도 해봐도 되겠는데요?
네, 좋아요.
벌써 절반 됐는데?
그쵸? <laughs> 그래서 오래된 나무 묵주 좀 낡아 보이고 하시면 이렇게 좀 기름 먹여서 다시 좀 완전 새 것처럼은 안 되지만 훨씬 새로운 느낌으로 착용하실 수 있어요.
음, 이거 담갔다 빼면 안 돼요?
아, 그럼 그걸 다 닦아내야 되니까.
<laughs>
<laughs> 얘가 이제 팔에 착용하실 때는 또 그 기름기가 이제 번들거리면 또 안 좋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충분히 흡수되게 하고 수건으로 흡수된 다음에 이제 많이 문질러 주시면 또 광택도 어느 정도 나요.
음, 음.
이런 오일이 전혀 없다. 나 이제 우리 집에 참기름 들기름밖에 없다. 그러시면 이제 로션?
로션?
네, 로션 듬뿍 발라주셔도 돼요.
음, 향수는 안 되나요?
그 로션도 어느 정도. 샴푸는 세제잖아요.
아니, 향수, 향수.
<laughs> 향수는 아니에요.
아, 아, 향수도 향도 나게.
그건 나중에 그냥 직접 뿌려주세요. 다 하고 나서.
음,
근데 보통 바디에 쓰는 오일들은 어느 정도 향이 있어서 바디용 사용하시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확실히 광택도 나고, 이게 수건으로 하니까 훨씬 낫네요.
네, 이렇게 타월 집에 안 쓰시는 타월이랑 그러니까 오래된 타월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버리지 말고 이렇게 갖고 계시다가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아요.
네. 우리 모카도, 모카랬다.
모카.
모카. 모카도 광택도 한번 넣을까? 이렇게.
<laughs> 지금 눈 얼마나 초롱초롱 빛나는데요.
아니, 여기, 어?
응?
여기 발, 발.
<laughs> 그러면 이제 미끄러지지, 걸어 다닐 때.
어? 어? 코가 포인트인데, 코.
<laughs>
코?
우리 모카도 그 장애인견이랑 똑같은 자격이 있어서 이렇게 어디든 공공장소에 같이 다닐 수 있어요.
음, 오. 그럼 뭐, 증서나 뭐 이런 게 있어요? 증서?
네, 원래 다 같이 나오는데 청옥한 애도 워낙 작으니까 굳이 증서까지 필요 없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저는 처음 봐요. 음.
원래 저 예전에는 이제 대형견 퍼피워킹을 했었거든요. 시각장애 도우미견 할 아이를. 이번엔 이렇게 작은 강아지는 저도 처음이에요.
원래 보면 안내견이라고 이렇게 조끼 입혀서 다니잖아요.
네, 원래 이제 예비 안내견도 훈련 중입니다라고 입혀서 다니는데 아직 너무 애기라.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얀 부분 이렇게 이제 때가 꼈거든요. 그거는 이제 이렇게 기름 듬뿍 묻어있는 부분으로 싹 이렇게 손톱이라든지 뭐 핀셋 같은 거 이용하셔서, 자, 이 부분에 이렇게 하얗게 때가 꼈잖아요.
예, 예.
이런 거 여기 이제 기름이 푹 젖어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이렇게 해주면 깨끗하게 지워져요. 이 귀퉁이마다 다 깨끗하게 이렇게 지워졌습니다.
다 지워졌네요. 예. 예. 여기 보시면
네. 자, 이제 나무가 이제 좀 촉촉해 보이죠?
깨끗하게
이거를 완전 마른 수건으로 좀 문질러 주시면, 더 많이 문질러 주시면 어느 정도 광택도도 살아나요.
보시면 간반장이 이렇게 문지른 거
네. 이것도 강반장님이 하신 거. <laughs> 근데 만약에 왁스 같은 거 있잖아요.
새 것처럼.
뭐 구두약이라든지 왁스 같은 것도 사실 효과는 있는데, 그거는 이제 신체에 닿으면 네, 좋지 않으니까 이제 그런 거는 효과는 더 좋을 수 있지만 이제 사용하지 않.
그럼 예, 피부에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팔찌 묵주를 많이 하고 다니기 때문에 굉장한 이게 꿀팁 같아요.
네. 네.
예, 생활에서 많이 쓰고 또 흔히들 이렇게 좀 지나면 좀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느슨해져서 요것도 다시 이제 단단하게 매드리는 걸로 저희가 이제 AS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하늘보기 이제 선물방에서 사시면 자매님께서 평생 AS 이렇게 해주십니다.
<laughs> 네, 평생.
<laughs>
<laughs> 저의 평생이죠. <laughs> 제가 있는 평생.
네네네. 자매님이 계시는 동안은 이렇게 해주고 또 안 된다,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복자방송에 같이 문의를 해주시면 또 이렇게 또 같이 또 작업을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이렇게 습기, 여름철 습기 많을 때 보관돼 있던 묵주가 곰팡이가 폈다든지 이런 경험 아마 종종 있으셨을 거예요. 그럴 때 이 방법으로 닦아주고 또 그 기름을 먹여서 습기에도 어느 정도 그 보호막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역할, 보호의 역할과 깨끗하게 청소하는 두 가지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팁으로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저 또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성물이 깨졌을 때 얼마 전에 우리 그 성북동의 뻐꾹 수사님이 <laughs> 이상 목사님께서 이제 성물이 부러져서 그거를 좀 붙여달라고 저한테 주셨는데 붙이려고 보니까 이상한 거예요.
예.
그래서 봤더니 수사님이 본드를 여러 번 발라서 붙이려고 노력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 이거 본드 많이 발랐네요. 그랬더니 아, 그게 티가 나냐고. <laughs> 티가 나죠? 그래서 알려드렸는데 그 강력 접착제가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예, 많아요.
근데 많은 거에 따라 네, 그 특성이 다 있어요.
숫자가 대부분 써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점성이 묽으면 싹 스며들어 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접착이 이렇게 선물은 대부분 인조석이라든지 FRP라든지 석고라든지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너무 바로 스며들면 접착을 시킬 수가 없어요.
음, 음,
근데 또 너무 두꺼운 본드는 그 표면을 왜곡시켜 버리니까 또 제대로 붙지 않고, 그래서 어느 정도 점성도 있고 또 얇게 굳어주는 역할을 하는 본드가 401 본드예요.
음, 네, 예, 예.
그래서 <laughs> 이거 광고 아니에요.
이 광고는 아니지만 이제 번호가 이렇게 401, 401 이렇게 있다는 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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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401 본드.
다양종. 나무, 고무, 플라스틱, 금속, 도자기, 세라믹, 가죽, 판지.
네, 스티로폴도 붙일 수 있어요.
네, 이 본드랍니다.
스티로폴에도 녹지 않아요.
이 본드. 예. 다른 거 바르지 마시고 집에 없다고 막 바르시면 더 망가져요. 그래서 401 본드로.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본드가 피부에 붙었을 때 당황 많이 하시잖아요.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물에 담그세요.
예, 알겠어요.
물에 담그시고 그리고 이렇게 살살 긁어내거나 비누칠하면서 긁어내시면 대부분 다 떨어져요. 강력 본드는 대부분 물에 약해요.
예,
물에 닿으면 부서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본드가 손에 묻었거나 피부에 묻었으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예,
바로 물에 담그시면 돼요.
예.
네.
손 씻으시면 됩니다.
절대 비비시거나 무슨 아세톤 이런 거 절대 닦지 마세요.
예.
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팁으로 정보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다음에는 제대로 좋은 선물 수리하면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예. 모카도 안녕.
모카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자, 모카 다시 한번 흔들어. <laughs> 안녕.
안녕, 안녕.
<laughs>